안녕하십니까. 언제나 소비자 편에서 방송하는 콘스탄트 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돈 버는 은퇴, 돈 버는 자산관리가 되겠습니다. 자영업자, 지역가입자죠. 국민연금에 있어서 국민연금을 최대로 내라고 제가 얘기를 합니다. 비록 자기가 뭐 요새 영업이 안 돼갖고 자영업 경영 실적이 안 좋아서 매달 보수월에 100만 원이라서 국민연금 보험료 9만 원만 낼 수가 있지만 9만 원만 내지 마시고 100만 원 번다 할지라도 57만 3,300원, 보수월에 637만 원 대비해서 9%를 낼 수 있습니다. 그래야만 노후 준비에 성공할 수 있습니다 하고 얘기를 하니까 자영업자들이 간혹가다 이런 질문을 합니다. 그렇다면 내가 100만 원 버는데 57만 3,300원 낸다면 건강보험료도 그 현재보다 그 7배가량 더 내야 되는 거 아닙니까? 하면서 난 그렇게 못 내겠어. 그러니 나는 국민연금 9만 원만 내겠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정말로 황당하기 짝이 없는데요. 기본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보수월액 대비해서 근로자는 9% 내고 50% 지원받고요. 자영업자는 당연히 100% 자기가 내겠죠. 하지만 자영업자 같은 경우에는 혜택이 있습니다. 100만 원 벌더라도 최고보험료인 637만 원 번 것까지 인정해서 추가로 더 낼 수가 있죠. 연금보험료를 57만 3,300원을 더 낼 수가 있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그로 인해서 건강보험료는 변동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건강보험료는 소득과 재산에 대해서 내는데 소득은 100만 원 버는데 낸 것만 그 국민연금을 많이 낸 것뿐이지 실제 번 돈은 100만 원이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국민연금을 많이 낸다 하더라도 건강보험료하고 하등의 관계가 없다. 그 건강보험료는 그냥 있는 대로 지금 내는 대로만 내면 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반드시 이것이 잘못된 정보인데요. 반드시 건강보험료 걱정하지 마시고요. 국민연금 보험료를 최대한 납부하셔야겠습니다. 그것도 매년 6월 달에 신청을 해서 최고보험료 신청을 해서 7월 달부터 납부한다면 1년 동안 납부할 수 있고요. 또 다음에 또 다음에 계속적으로 6월 달에 최고보험료를 경신하면 되겠습니다. 아이러니라고 하는 말이 있죠. 아이러니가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뭐 정치적인 뜻인데요. 원래는 경제적 용어죠. 뭐냐면 그 What does wag the dog라고 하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여긴 정치적인 문제가 되겠습니다. 미 동부 북부에 있는 쪽이 굉장히 선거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다 보니까 이쪽에서 선거에서 승리한다면 전체를 다 승리할 수 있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미국을 그 개로 표현했을 때 꼬리가 몸통을 흔든다, wag the dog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원래 wag the dog라고 하는 것은요, 이런 정치적인 뜻이 아니고요. 바로 금융 주식시장의 용어가 되겠습니다. 선물시장이 현물시장에 영향을 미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꼬리가 몸통을 흔드는 주객전도 상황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아이러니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이죠. 개가 몸통을 흔들어야 꼬리가 흔들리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꼬리를 흔들어서 몸통이 흔들리게 만든다? 이것이 바로 아이러니가 아닐 수가 없겠죠.
국민연금 보험료는요, 바로 보수월액에 따라서 9%를 냅니다. 2025년도 기준이죠. 근로자는 보수월액에 따라서 국민연금 보험료를 납부합니다. 9%. 하지만 이 중에서 4.5%, 50%는 사업주의 지원을 받죠. 하지만 지역가입자인 그 자영업자는요, 보수월액에 따라서 9%를 내긴 냅니다. 하지만은 그 자영업자에 대해서는요, 다른 혜택이 있습니다. 왜냐하면요, 자영업자에 대해서는 비록 보수월액이 100만 원이 할지라도 최고 보수월액인 2025년도 7월달 기준으로 637만 원으로 인정해서 57만 3,300원까지 납부가 가능합니다. 물론 신청하면 납부 가능하다는 것이죠. 100만 원 버는 사람은 9만 원 내지만 제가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바로 전화 걸어서 57만 3,300원을 내셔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야지 효과적이죠. 그러니까 근로자는 절대 못합니다. 하지만 자영업자는 가능하다는 거 아닙니까? 무소득 배우자인 사람도 임의가입자도 가능합니다. 57만 3,300원 낼 수가 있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소비자만을 위한 방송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픈 스타트, commençons, 그 다음에 comencemos라고 하죠. 스페인 말로요. 그 다음에 開始呀라고, 開始呀라고 중국어로 할 수가 있습니다. 皆さん一緒に始めましょう 하겠습니다. 정말로 살아가는데 기우도 많고요. 걱정도 태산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만약 자영업자가 보수월액이 100만 원인데 637만 원의 9%인 국민연금 보험료를 57만 3,300원 콘스탄트 김의 말을 듣고 납입을 했다. 이렇게 된다면은 정말로 갑자기 버는 돈은 100만 원인데 왜 이렇게 많이 내느냐. 그래서 과세당국에 색안경을 끼고 눈치를 보게 되지 않을까 이런 걱정을 하는 것이죠. 제반 세금과 관련돼서 불이익이 오지 않을까 하여 최고보험료를 그래서 납부하는 것을 기피하는 경우가 비일비재하다는 것을 저는 요 근래 알았습니다. 황당하기 짝이 없습니다. 하지만 자영업자라 할지라도 비록 국민연금 보험료를 최고보험료로 내더라도요, 건강보험료를 추가적으로 최고로 더 내는 일은 절대로 발생하지 않으니까 안심하셔도 되겠습니다. 왜냐하면요, 건강보험료라고 하는 것은요, 실제 버는 돈에 대해서 내는 것이죠. 근로자라면 실제 버는 근로소득이 되겠고, 자영업자는 실제 버는 자영업소득 플러스 그 다음에 재산소득에 대해서만 부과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소득이 100만 원이라고 한다면 100만 원에 대해서만 건강보험료가 부과될 뿐이죠. 자영업자는 지역가입자니까 그 부동산 재산 여기에 대해서도 플러스가 됩니다. 하지만 근로자는 보수월액에 대해서만 9%만 낼 뿐이죠. 소득에 대해서만 내는 것입니다. 추가로 더 내거나 더 내야만 하는 일은 절대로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절대로 걱정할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자영업자 중에서는요, 지레 겁을 먹고 그 9만 원 내야 되는데 57만 3,300원을 냈을 때 건강보험료 폭탄이 오지 않을까 겁을 먹는다는 것이죠. 건강보험료뿐만이 아니라 각종 세금에 대한 불이익이 따를까봐 국민연금 보험료를 나는 57만 3,300원 못 내겠다, 9만 원만 내겠다, 편하게 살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잘못된 그런 정보, 거짓 정보에 속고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요, 이러한 거짓 정보 때문에 빚어지는 여러분의 노후 생활에 대한 준비는 정말로 폭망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조심하실 필요가 있겠죠. 자신의 편에서 그러니까 항상 올바른 정보를 제공하는 사람, 그 다음에 무엇인가 거짓 정보를 흘리거나 세뇌를 시킨다면 반드시 검증하는 그런 습관을 가져야 됩니다. 안 그렇다면 지속적으로 개돼지로 전락될 수밖에 없겠죠. 평생 피와 살을 뜯기는 그런 상황을 연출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렇듯 잘못된 생각을 하거나 혼동하고 있는 사람들을 이용해서 교묘하게 이용하는 자들이 우리 주변에는 넘쳐난다는 거 아닙니까? 가령 이런 것이죠. 이것처럼 국민연금 보험료를 자영업자가 9만 원 내지 않고 57만 3,300원 내면 건강보험료 부담이 가중될 수 있어요. 세금 폭탄 내릴 수 있어요. 그 다음에 그 종합과세 대상자처럼 정부에 집중 관리 받을 수 있어요. 왜 굳이 그렇게 험난한 길로 가십니까? 절대 가지 마십시오 하고 얘기한다든가, 아니면 국민연금 받으면 기초연금 삭감당합니다. 국민연금 또 2천만 원 초과 시 건강보험료 부과되거나 피부양 자격 박탈됩니다. 그 다음에 국민연금 받았을 때 노후에 소득이 발생된다면 국민연금 최대 50%까지 삭감당합니다. 이런 식으로 얘기해서 국민연금을 멀리 그 소위 말해서 소홀히 하게 하고 등한시하게 만들면서, 아니면 9만 원만 내게 하면서요. 바로 이것을 피하기 위해서는 비과세 상품인 연금보험, 쓰레기 같은 연금보험을 가입하라고 종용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뭐 임의가입자나 무소득 배우자라든가 아니면 자영업자들한테 9만 원만 내세요. 그리고 쓰레기 재연금을 200만 원 내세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의 돈을 갈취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네요. 바로 사악한 뱀의 혀를 놀리면서요. 여러분 뱀의 혀에 그 놀림을 당하거나 거기에 속으면 절대로 안 되겠습니다. 만약에 그런 말에 속아서 쓰레기 연금보험을 가입하게 된다면 여러분의 노후 준비는 폭망입니다. 여러분뿐만이 아니라 부부, 가족 모두가 폭망하게 됩니다. 폭망 이겁니다. 바로 양파자로 망으로 뒤집어 썼죠. 모두 폭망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요, 항상 이것을 생각하셔야 됩니다. 뭐 대낮에 무슨 눈 뜨고 코 베어가기 뭐 이런 말 있지 않습니까? 이것이 현실에도 일어납니다. 항상 여러분의 지갑을 노리는 사람들은 주변에 넘쳐나고 있습니다. 2023년도 우리나라 사기 소송 건수가 32만 건 이상입니다. 소송하지 않은 것까지 합한다면 300만 건도 넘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사기 공화국이죠. 정말로 여러분들요, 칼을 들고 복면을 한 채 강도를 짓을 하는 것, 이것만이 여러분의 지갑을 노리는 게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요새는요, 사기나 그런 것을 통해서 멀쩡한 사람들이 바로 사기 등을 통해서 속여서 여러분의 돈을 강탈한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들은 또 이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공짜 컨설팅으로 유도해서 굉장히 좋은 말 같잖아요. 하지만 공짜 컨설팅을 유도해서 올바른 노후 준비를 하게 하면 좋습니다만 그렇게 하면 자기 소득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노후 준비로 쓰레기 연금보험 아니면은 뭐 종신보험, 아주 비싼 종신보험 이런 식으로 해서 고객한테 꼭 필요하지 않은 상품을 가입시키는 경우가 왕왕 있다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함으로써 제가 볼 때는요, 자신들은 수수료 수입으로 배를 불리는 그런 못된 짓을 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우리가 공짜 컨설팅에 속아서 만약에 쓰레기 연금보험을 가입한다면 수익률과 연금 지급률, 그 다음에 물가상승률을 고려한다면 절대로 연금보험을 가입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그거 가입한다면 여러분의 노후는 사라지게 됩니다. 그런데 이런 연금보험 지속적으로 팔겠죠. 왜냐하면은 공짜 컨설팅으로 일단 유도해야 될 거 아닙니까? 왜 그러냐면요, 엄청난 과실이 있습니다. 만약에 연금보험 10년 납 100만 원을 판다면 약 수수료나 시책비 등으로 500만 원 내외 아니면 그 이상의 수수료가 떨어집니다. 공짜 컨설팅으로 한 사람을 100만 원을 가입시킨다면 500만 원씩 떨어지는데 10명이면 5천이고요. 100명이면 5억입니다. 이거 안 할 사람 없겠죠. 이것을 마다할 사람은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수수료의 유혹이죠. 만약에 종신보험 20년 납을 파게 된다면 100만 원일 경우엔 1,500만 원 내외가 떨어진다는 것도 여러분 아십니까? 당연히 저 같아도 공짜 컨설팅을 통해서 종신보험 100만 원, 연금보험 100만 원 가입시키면 2천만 원 정도 내외 떨어집니다. 무조건 해야 되겠죠. 하지만 나도 좋고 보험회사도 좋고 판매인도 좋고 가입자도 좋다면 누가 뭐라고 하겠습니까? 뭘 팔아도 관계가 없습니다. 하지만 가입자한테는 하등의 도움이 안 되고 오히려 손해가 막심하게 발생하는 상품을 가입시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런 상품 팔면 절대로 안 되겠습니다. 결국은 이런 상품 팔면 판매인과 보험사만 배를 불리는 일이 발생될 수가 있습니다. 그들은 돈잔치를 하게 되죠. 여러분들은 가입자지만 절대로 그 돈잔치에 초청받지 못합니다. 그래서 제가 맨날 얘기하는 것이 이거죠. 이런 사람들이 없어지지 않습니다. 물론 정상적으로 파는 사람도 있겠죠. 정상적인 보험 상품만 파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 사람들을 제가 뭐라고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필수 불가결한 상품을 최소의 비용으로 보험을 가입한다는 것은 대단히 중요하죠. 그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지만은 불필요하고 불효불급하고 비효율적인 상품들을 모조리 판다. 이것은 고객한테 피해만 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그렇게 자꾸만 팔면 보험사 인가를 취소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주장을 제가 하고요. 이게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니까 그렇다면 주식회사가 아니라 상호회사로 변경한다면 이러한 황당한 일은 겪지 않을 수가 있다. 국민들을 정말로 보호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다 보니까 정말로 주식회사가 아니라 상호회사로 변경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정말로 이런 것들은요, 사회적 비용을 과다하게 발생시킵니다. 노후 준비로 연금보험을 가입시킨다든가, 아니면 유가족 생활보장으로 종신보험을 가입시킨다든가, 아니면 가족 생활보장으로 각종 보장보험, 암보험, 치아보험, 치매보험, 간병보험, 실손보험, 성인병 보장보험, 어린이 보장보험, 이런 것들을 가입시킨다면 사회적 비용이 과다하게 됩니다. 그로 인해서 대부분의 사람들은요, 너무나도 많은 과도한 보험료 지출로 자산관리에 대부분 실패하게 됩니다. 물론 노후 준비나 가족보장이나 자산관리 포트폴리오, 투자 포트폴리오 모두 실패할 가능성이 대단히 높죠. 지금까지 제 정보가 도움이 되신다면 무료 구독하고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멤버십 회원가입을 통해서 보다 다양한 혜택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특히 저의 저서 증여세, 상속세, 절세 자습서, 꼼짝마 금융, 그 다음에 현명한 자녀, 어른을 위한 동물과 자연 이야기 이북으로 제가 몇천 원에 판매 중이니까 저한테 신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실물도 있습니다. 참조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쓰레기 같은 상품을 가입시켜줘서 고마워합니다. 이런 사람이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아이러니가 아닐 수 없죠. 정말로 어처구니 없는 아이러니의 극치, 어처구니의 극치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인간이 이토록 부조리하고 어리석을 수 있단 말입니까? 정말로 어처구니가 바로 이 맷돌에 쓰이는 이 손잡이입니다. 손잡이, 어처구니가 없다. 손잡이가 없다. 이 맷돌 누가 돌립니까? 황당하기 짝이 없다는 것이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마치 이 생각이 나네요. 자신한테 쓰레기 연금보험을 가입시켜준 사람한테, 판매한 사람한테 고맙다고 얘기하는 것은 마치 어리석은 인간 뱁새나 다를 게 없죠. 뱁새가 뭡니까? 뻐꾸기 새끼를 탁난하는 거 아닙니까? 뻐꾸기 새끼가 자기 뱁새 새끼들을 무참히 죽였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뻐꾸기 새끼가 자기 새끼인 줄 알고 극진하게 봉양하는 것, 봉양이 아니죠. 양육하는 것. 이것이 바로 말도 안 되는 부조리 아닙니까? 찢어 죽여도 시원찮을 그런 뻐꾸기 새끼를 극진하게 양육하다니요. 이거 말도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자신의 노후 준비를 망치게 만들 가능성이 대단히 높은 쓰레기 연금보험을 판매한 사람한테 고맙다고 하는 것과 다를 게 뭐가 있겠습니까? 절대로 안 되겠습니다. 그러니 노후 준비를 위해서는요, 쓰레기 같은 연금보험 가입하지 말고 가입했다면 무조건 해지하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이것은요, 순수하고 선량한 소비자들의 잘못이 아니죠. 사회의 문제입니다. 제가 볼 때는 제대로 된 판단을 하지 못하게 만드는 사회 각계각층에서의 그러한 어떻게 보면요, 일망타진하듯이 고기를 한쪽으로 모는 그런 것 때문에, 이러한 사회 부조리 때문에 선량한 소비자들, 국민들이 피해를 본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현명한 선택과 판단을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자신의 힘만으로는 절대로 현명한 선택을 할 수 없겠죠. 따라서 자기 편의 종합자산관리사, 무엇인가 팔지 않는 공짜 컨설팅으로 여러분을 유도해서 쓰레기 연금보험, 종신보험 팔지 않는 그 자신의 편의 종합자산관리사의 도움을 받아서, 현명한 멘토의 도움을 받아서 항상 현명한 선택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연금보험, 종신보험, 기타 보장보험, 불필요하고 비효율적인 금융상품들을 절대 팔지 않는 여러분 편의 종합자산관리사를 만나시기 바랍니다. 자신의 편에서 조언해주고 관리해주는 멘토, 종합자산관리사가 절실히 필요한 시기입니다. 이처럼 우리나라 사기공화국 같은 이렇게 사기가 판치는 세상에서는요. 그래야 줄줄 새는 돈의 낭비를 막고 은퇴 설계하고 자산관리, 투자 포트폴리오, 절세, 기타 등등 모든 자산관리에 성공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이 자산관리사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복불복이 아닐 수 없겠습니다. 은퇴 설계, 투자관리, 자산관리, 절세 컨설팅은요, 적격 컨설팅을 받으셔야 됩니다. 어디에 소속되지 않는 진정한 전문가, 무엇인가 팔지 않는 진정한 전문가, 제가 대신할 수 있습니다. 콘스탄트 김이 되겠습니다. 자산가라면 엄청난 고민이 많겠죠. 이거 단 한 방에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콘스탄트 김의 NGP, Next Generation Plan이 되겠습니다. 세미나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2025년도 7월 1일 오후 2시고요. 장소하고 약도 참조해 보시고요. 신청 방법은 저한테 5만원 입금하시면 되겠습니다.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참가하시는 분은 제 저서에 사인해 드리거나 이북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콘스탄트 김과의 만남의 시간이 있습니다. 매주 토요일 10시부터 12시가 되겠습니다. 자산관리 콘서트가 되겠습니다. 여기 오셔갖고 반드시 질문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참가비 3만원 받습니다. 그 노후준비, 은퇴 설계, 자산관리, 투자 포트폴리오, 보험 및 금융상품 평가 분석, 자산 재배치, 증여세, 상속세, 종소세, 건보료, 법인세, 양도세, 가업승계, 비상장 주식가치평가, 기타 등등 여러가지 절세 전략 및 각종 자산관리 전략에 대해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약도 참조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카페도 참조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정말로 부조리에서 벗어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만 진정한 인간으로 생활할 수가 있습니다. 평생 뜯어먹히면서 산다는 것은 말도 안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서 자신을 뜯어먹는 사람한테 고맙다고 말하는 것은 정말로 인생 최대의 미스터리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정말로 여러분들 편에 종합자산관리사를 지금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